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은 지역 시장을 면밀히 분석해서 지역에 맞는 전략을 수립하는 게 핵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사업본부 대전 충남지역본부 판촉팀에 근무하는 김완수 매니저입니다. 현재 저는 지역 판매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속한 조직인 지역본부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전국은 18개 권역으로 나뉘어져 있고 각 권역마다 지역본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역본부는 고객 채널인 지점 대리점을 총괄하면서 판매를 책임지는 조직입니다. 저희 판촉팀은 각 지역 시장에 맞는 전략을 수립하고 그 지역 전략들이 지점 대리점에서 잘 실행될 수 있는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역 수요나 고객 니즈, 경쟁 환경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해당 지역에 맞는 전략을 수립하고 관할구역인 지점 대리점에서 그 전략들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의 핵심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데이터 분석 역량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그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점 대리점과 소통할 수 있는 소통 역량. 세 번째로는 이러한 모든 과정들을 집중력 있게 추진할 수 있는 추진력이 필요합니다. 전기차 금융상품이 런칭되었을 때 이를 지역에 맞게 최적화해서 실행한 경험인데요. 전기차 금융상품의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지역 특성에 맞게 유리한 것들을 파악하고 지점 대리점에 전달함으로써 고객에게 빠르게 소통될 수 있도록 전략을 실행하였고 실제 금융상품 활용도가 굉장히 높게 나온 결과를 냈습니다. 앞으로는 단일한 판매 전략보다 지역 시장에 맞는 세부적인 전략을 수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판매를 넘어서 고객 맞춤형 서비스, 부가가치를 제공하는 것이 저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본부는 자랑할 게 굉장히 많은데요. 먼저 업무는 밀도 있게 생활은 말랑말랑하게 라는 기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과 중심의 문화를 지향하고 있지만 그 안에서도 선배들과 교류하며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는 정말 그야말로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에 전국 지역본부 18개 지역본부 중에 대전 충남 지역본부가 최우수라는 타이틀을 얻었는데요. 이 최우수라는 타이틀은 판매뿐만 아니라 거점 운영, 고객 관리 등 다양한 지표를 잘 달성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영광이었고 저희 구성원 모두가 최선을 다했기에 가능했고 영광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현대웨이는 데이터 기반 사고입니다. 앞으로의 시장은 데이터를 중심으로 보지 않으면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미리 시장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라는 수치를 통해서 검증하고 한 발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현대자동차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넓고 기회를 많이 부여하는 조직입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걸 입사하시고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름표를 걸고 일할 수 있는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